기아가 언제 우승 빵빠레를 울릴까? 기아 팬들 입장에서 베스트는 이제 조금 뒤처지고 주말에 챔피언스 필드에서 예.
원정에서 한다는 게 이게 상당히 부담스럽다요.
그쵸. 예.
눈치도 엄청 많이 보이고요. 티셔츠, 모자, 샴페인. 근데 이제 그거를 홈이었을 때는 넉넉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원정이었을 때는 너무 또 상대 구장에서 막 오버하고 욕을 먹거든요.
적당히 하지. 예.
뭐야, 적당히 하지.
알겠습니다. 기아 팬들한테 추석 선물이 될지 혹은 주말 선물이 될지 일단은 우승은 확정이라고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거의 확정입니다. 진짜. 예.
신인 드래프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저희가 모의로 돌려봤던 것들과 이제 좀 차이가 있었는데요.
네네. 네, 많이 차이가 있었죠. 예.
네, 자 지금 보면은 1라운드 지명 결과가 위에 있고 이제 정세영 기자가 2025 5위 지명을 했었는데 일단은 첫 번째 논란 지점은 이제 삼성의 픽이었습니다.
다 틀렸네? 네, 예, 맞습니다.
배찬승. 예.
이게 이제 배찬승 선수는 이제 좌완 불펜으로 즉시 전력감이란 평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삼성이 그날 오전까지 결정을 못했던 건 사실입니다. 배찬승 선수로 가냐, 김태연 선수로 가냐, 둘 중에 하나는 가야 되는데 실제로 제가 취재한 거는 삼성이 스카우트 팀, 현장에서 이제 보고서를 올리는 스카우트 팀은 김태연 선수를 추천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오. 네. 네.
그러나 단장이나 이제 그쪽 운영팀 전략 쪽에서는 배찬승 선수로 가자라고 했고 결국 단장이 선택한 대로 배찬승 선수가 갔습니다. 근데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이 3라운드부터는 누가 누굴 찍어도 5라운드, 그러니까 배찬승 선수, 김태형 선수, 김태형 선수 요 세 명은 어느 순번에 갖다 놔도 어울리는 선수들이었거든요.
네. 진짜
그래서 결국 이제 배찬승 선수는 이렇게 갔고, 그러니까 그 다음 턴에 있던 롯데가 김태연 선수로 간 거죠.
냉큼.
네. 근데 약간 좀 재밌었던 또 포인트가 앞두고 갑자기 그런 기사들이 막 나왔어요. 롯데가 김태형을 갈 수도 있다. 그래서 김태형 감독 밑에 김태형이 있다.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사실 bluffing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결국 김태연 선수가 갔고 예상대로 저희가 이제 5순위 안에 찍었던 김태형 선수가 5위까지 5위 기아의 선택을 받는 이런 식으로 됐고, 또 하나 이제 눈길을 끌었던 게 이제 박준순 선수가 키움이 과거에 계속 노리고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했는데 결국 두산이 한 3, 4일 전부터 두산이 박준순으로 갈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고 그 예측이 그대로 맞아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눈길을 끌었던 게 김서준 선수였는데 제가 사실 이 방송을 에서는 그 말씀을 못 드렸는데 유성규 단장님이 좀 돋보이시라고 제가 이제 또 하는 개인 방송에서 마지막으로 제가 픽으로 올렸던 거에서 김서준 선수를 제가 키움이 간다 이렇게 올렸는데 욕을 엄청나게 먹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예.
왜냐면 김용우도 있고 김동현도 있는데 왜 갑자기 김서준이냐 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 예측을 한 기자는 저밖에 없었습니다.
네. 오, 진짜로?
예, 김서준은 제가 이제 마지막에 레이더를 돌리다 보니까 딱 들어왔는데 김서준 선수의 이 가치, 좀 잠재력 이런 거를 키움이 좀 많이 했고, 8번 SSG 같은 경우에는 이유래 선수로 갔어요.
예. 네.
원래 투수 김영우 선수나 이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이 이유래 선수로 갔는데요. 내부 회의를 거친 결과 이 투수는 그렇게 지금 시장에 나와 있고 이렇게 알려진 것보다는 우리가 이유래 선수를 키워서 발전하는 게 향후 팀에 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유래 선수를 가져갔는데, 이유래 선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수비 자원, 수비력 하나만큼은 초고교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런 얘기가 있었고, 마지막에 김영우 선수가 우리는 좀 유단장님도 그랬고 좀 앞순위 예측을 많이 했었는데 10번이 됐어요. LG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선수가 나오니까 갑자기 이렇게 됐고, 이제 9순위 했던 KT는 김동현 선수를 데리고 갔는데, 김동현 선수는 사실 권민규 선수가 KT에 갈 수 있다 이런 소문이 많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스카우트 팀에서 이강철 감독을 설득을 해서 김동현 선수를 데려가는 걸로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네.
1라운드 10라운드 1순위부터 10순위까지는 애초에 이제 마지막에 언론사라든지 이 전문가들이 예상한 그 상위 10명, 11명 안에 있던 선수들 대부분 포진하게 됐었습니다.
그렇군요. 일단은 댓글에서 아까 싸고 또싸님이 변명하지 말라고. <laughs> 변명하지 말라고.
<laughs> 예, 단장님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단장님이 거의 다 맞추셨을걸요?
예. 아까 싸고 또싸님. 예.
제가.
아니에요. 단장님도 좀 많이 틀렸어요.
예.
근데 근데 방송 내용 전체로 이걸 그 표로 정리한 거에서는 좀 어긋난 부분들이 많은데 방송 내용 전체로 봤을 때는 왜냐면 이게 어찌 보면 밑밥을 깔아놓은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른다.
<laughs> 맞죠, 맞죠, 맞죠.
2순위 이제 2라운드까지 얘기를 하면서 예, 그 부분까지 만다면은 거의 다 맞췄죠.
예.
근데 가장 의외인 선택을 꼽아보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우리가 그 강릉고 이유래 선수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네,
근데도 사실상 1라운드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많이 하긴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걸 반대로 꺾어서 얘기를 하면 SSG는 그만큼 포수가 급하다. 그러니까 1라운드에서는 대부분 정배가 투수거든요.
그쵸.
투수 카드를 포기하고 요거를 가져갔다. 포수로 갔다. 그만큼 SSG의 포수 사정이 좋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이지영 선수, 김민식 선수는 이제 완전 베테랑.
네.
그 밑에 이제 조용 선수를 좀 키우기로 했는데 이 선수가 지금 좀 썩 성장세가 그렇게 좋지를 않고, 예, 조금 <laughs> 이제 뭔가 이제 SSG에서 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포수 자원을 한 번 더 찾아야 될 것 같고, SS 이제 보통 이유래 선수 같은 경우는 아까 수비는 초고급급이라고 했잖아요.
네.
방망이는 전문가들 의견이 좀 많이 갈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7대3 비율로 방망이가 썩 빼어나지 못하다는 이 평가가 있어요.
공격력은 좀 떨어진다.
그런데 반대로 그 3의 입장은 보면 유성규 단장도 저번에 나와서 한번 말씀하셨는데 강민호 선수의 느낌이 난다. 전체적인 체구나 이런 걸 봤을 때 거기서 프로에 와서 코치가 어떤 포인트를 잡아서 이것만 좀 해결해 준다면, 특히 파워 부분에서 좀 해결만 해주면 강민호 선수와 같이 뭐 공격과 수비를 모두 갖춘 포수로 성장할 수 있겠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이유래 선수 같은 경우는 SSG에 제가 물어봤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선수가 이 탐구욕, 예, 뭘 하나 딱 있으면 그거에 대해 탁 빠져가지고 그걸 해결될 때까지 그걸 하는 게 있대요.
탐구욕. 예.
근데 포수로서 그런 자세는 정말 좋거든요. 만약에 어떤 투수가 우리 팀의 투수가 5명이 있는데 이 선수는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이런 게 딱 그려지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긍정적으로 됐을 때 그런 거를 딱 하나에 꽂혀가지고 딱 호흡을 맞추면서 그쪽에 선수에게 서로 계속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자기하고 투수하고 궁합을 맞게끔 노력할 수 있는 자원이다. 뭐 이런 얘기도 좀 했고요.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좀 궁금해지는 게 이 사실상 그 신인 드래프트가 정말 중요한 건 알겠습니다. 뭐 각 구단의 10년지 대계잖아요. 앞으로 우리 구단을 책임질 진짜 빛날 스타들을 키우는 과정이어서 너무너무 공을 들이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힘을 쏟는 건 알겠는데 그 선수의 탐구욕, 그 선수의 뭐 이런 시시콜콜한 것까지 어떻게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맞죠, 맞죠, 맞죠. 3년 동안 지켜를 보잖아요.
아, 3년 동안 봐요?
그렇죠. 1학년 때 오면 이 스카우트들이 이제 전국을 돌면서 훈련하는 모습 가서 직접 접촉은 못합니다.
네.
템퍼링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만약에 어디에서 예를 들면 경기고가 연습을 한다, 서울고가 연습을 한다 하면 가서 이렇게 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얼추 다 보여요. 특히 야구인이었기 때문에 스카우트들은 야구 선수 출신이잖아요.
아, 전문가들이 보니까, 예. 예.
자기가 했던 거 이런 노하우나 자기가 했던 경험들 이게 비춰봐서 멀리서 딱 보고 아, 저 선수 뛰어다니는 것부터 일단 남다르다.
<laughs> 진짜 뭐 뛰는 것부터.
예, 예. 뭐 그리고 선수하고 직접 대면 접촉은 어렵지만 뭐 코치들한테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예.
얘 어떤 선수니? 그러면 아, 이런 게 이런 게 좋아요. 저런 게 저런 게 좋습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몇 해 전부터 이게 최근 한 10년 전부터 이제 변한데 선수의 실력만큼이나 attitude를 봐요.
그쵸. 사실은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attitude를 보고 그거에 따른 평가가 또 따로 있습니다.
예.
보통 매길 때. 예. 그런 것들을 다 지표를 다 확인하기 때문에 이 선수가 어떻다, 어떤 성향이다, 어떤 탐구를 가졌다 이런 걸 다 평가할 수 있는 겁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저희가 농담처럼 사실 뭐 번외 이야기입니다만 아나운서 선배님도 예전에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네.
처음에 이제 뭐 지원자들이 왔을 때 안녕하십니까 누굽니다. 이것만 들어도 안다는 거예요. 아, 이 친구는 지금 됐구나. 막 이렇게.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소속으로 들으면서 아, 이 양반들이 진짜 무슨 뭐 인사만 듣고 그걸 아나 했는데 십몇 년 회사 다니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저도 그 이제 신입 기자들, 이제 초짜 기자들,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기자들의 기사의 리드부, 그리고 좀 된 친구들, 그다음에 많이 베테랑 선배님들 이렇게 보면 딱 구분이 돼요.
네. 네. 네네.
예.
대충 이제 기자 이름을 안 봐도
예, 이게 지금 이름 안 봐도 여기가 아, 여기는 좀 그거, 여기는 좀 했네, 여기는 베테랑이네 하는 게 좀 구분이 됩니다. 이게 직업인 것 같아요. 그게 직업이고 그 직업에 오래 있었으니까 그 정도로 볼 수 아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거나 개인적인 소회는 저는 이제 스포츠N플러스를 하면서 신인 드래프트에 이렇게 몰입해서 같이 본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야, 진짜 이게 어마어마한 과정이구나. 사람들의 관심도 대단하고 그리고 각 구단이 기울이는 노력과 그것도 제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하구나 좀 놀랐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최근 한 6, 7년 사이의 변화거든요. 이제 팬들이 가장 주목하는 행사가 됐어요.
음,
9월 달에는 신인 드래프트가 있다. 우리 팀에 어떤 선수가 올까가 팬들의 한 시즌을 이렇게 길게 봤을 때 중요한 뭐 top 3 안에 드는 행사까지 발전을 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다음에도 뭐 이런 이 드래프트와 관련된 것은 자주 올리면 저희 방송 클릭이나 <laughs> 이 시청자들이 구독자가 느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예, 좀 더 다음번에는 더 치밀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예, 좀 더 재밌는 컨텐츠 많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드래프트 현장엔 가셨나요 혹시?
네, 갔죠.
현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일단 현장에서는 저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요번에 드래프트가 과거하고 좀 달라졌던 게 단상 위에 지명자가 올라왔잖아요. 가족이 함께 올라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와서 선수 멘트만 듣고 이제 먼저 이제 단장에게 물어보죠.
음, 아, 음,
이 선수 왜 뽑았습니까?
네,
하면 단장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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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을 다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선수에게 소감을 묻고 이제 가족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음,
요번에 드래프트의 특징은 KBO가 좀 야심차게 준비를 했더라고요. 가족들도 와서 이렇게 하는 모습. 그러니까 어디에서 모티브를 잡았냐면 NFL.
네, 음, NFL, 음,
예, 거기에서 신인 지명회 때 보면 가족들이 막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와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예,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그런 거를 좀 기획했는데 나름 어머니 기억이 안 나는 김태형 선수 어머님이었나?
와 있기도 하고 아예 그 집 찾아가서 미리 찍고 있기도 해. 예,
그런데 이제 선수가 이제 지금 세계 23세 대화에 참가 중이거든요.
예.
그래서 막 울먹이면서 이런 멘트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걸 또 감동적이더라고요.
아, 그럴만하죠. 예,
그리고 또 현장에서 가족들이 있으니까 1라운드들은 다 단상 위에 올라가서 소개를 했지만 2, 3라운드도 가족들끼리 이렇게 앉아갖고 엄마하고 아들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아들이 가운데 있고 손잡고 딱 됐을 때 뭐 몇 번입니다 했을 때 이렇게 하는 이런 모습이 인상적이었고요.
음, 네, 네,
선수는 38명 정도로 불렀다고 하고요. 그 38명에 대한 가족도 KBO가 왔는데 앞으로 이거를 좀 많이 더 발전시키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동생, 그 다음에 뭐 할머니 이렇게 와서 좀 이렇게 그 고등학생들의 이 축제, 그러니까 지명을 받을 수 있는 고등학생 그 축제를 좀 만들고 싶다.
음, 음. 아니 뭐 1,000만 관중이 들어오는 스포츠라면은 정말 충분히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
네. 아, 그렇게 해야죠.
예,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
그리고 그러니까요.
예, 머리 잘 쓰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이제 그런 포인트들을 KBO가 많이 발전하고 허구연 총재가 오고 나서 이런 게 참 많이 도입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선진 미국 그 프로스포츠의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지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또 인상적이었던 게 뭐 작가님도 이런 걸 정리를 해줬는데 최강야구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이게 또 기사가 많이 났더라고요.
예, 최강야구가 이번에 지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네.
뭐 지난해만 하더라도 황영묵 선수라든지 이렇게 해서 실제로 와서 프로에서도 통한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게 제가 한번 물어봤더니 일각에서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이 최강야구는 예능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능이고, 그리고 요즘에는 약간 최강야구가 좀 이렇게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무대인 거는 맞습니다.
본질적으로는. 음.
예, 그런데 이게 오히려 이 최강야구에 합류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스카우트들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선수의 훈련이나 선수의 경기 모습을 많이 볼 수 없다. 왜?
음.
거기에 가서 훈련하는 시간이랑 겹쳤을 때 가면 어디 갔어요?
네.
뭐 하면 최강야구에 좀 있다.
아,
그런 얘기도 해서 약간 방송에 더 집중을 하는 모습 이런 것도 좀, 예.
이게 만날 수가 없군요. 살짝.
네네. 네, 그런 얘기를 하는 스카우트들도 있었습니다.
이게 또 <laughs>
물론 이게 전체가 다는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러면서 예능은 예능일 뿐이라고 말하는 스카우트도 있고, 그 최강야구에 참가하기 위해서 팀의 이제 훈련이나 이런 것보다는 거기에 많이 더 포커스를 맞춰 있는 모습들이 좀 스카우트들이 쉽게 다가.
음.
거기는 예능이니까 쉽게 접촉을 못 하잖아요.
이게 양날의 검이네요.
가서.
최강 야구가 또 하나의 기회의 장을 만들어준 건 맞는데 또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일정이 바빠지다 보니까 오히려 그 선수에 대해서 잘 알 수 없게 되는 또 이 양 사이드적인 면이 있네요.
네. 음. 음.
좀.
그리고 제가 또 이번 드래프트의 특징을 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번에 구속이 150km를 한 번이라도 찍어본 선수가 27명이라고 한번 말씀드렸어요.
네.
그런데 이번 드래프트의 특징은 뭐냐면요. 구속이 빠르다고 해서 구단들이 안 뽑았습니다. 실제 2라운드를 보시면 구속보다는 제구가 안정된 선수들, 그리고 구속이 단시일에 빨라진 선수들보다는 2학년 때부터 꾸준히 140km 초반대라든지 그 구속을 유지한 선수들, 거기에 플러스 제구는 갖춘 선수들이 다 3라운드 이내 상위 픽에 뽑혔습니다.
뭐, 음, 네, 음,
전혀 우리가 예상했던, 그러니까 최근 몇 년 동안 보면 150km만 던지면 마치 상위 라운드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했는데 구단들의 생각이 좀 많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스카우트들이 1학년, 2학년, 3학년 때 이 성장기 스토리에 많이 집중을 하거든요.
네,
요번 드래프트에서 보면 열심히 하는 선수들은 대부분 들어왔어요.
음,
그러니까 attitude가 좋고 이런 잡음이 없는, 그리고 프로 선수를 달성할 수 있는 인성을 갖춘 선수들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특히 대학 선수들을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 16명의 대학 선수들이 뽑혔어요.
네,
애초 15인에서 20인 사이라고 했는데 다 들어왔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대학에서 가장 묵묵히 3학년 때 고3 때 실패했어. 프로의 지명을 못 받았지만 대학 와서 꾸준히 하고 도전했던 선수들에게 기회를 줬습니다.
음,
그런 게 예년과 다른 올해 드래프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확실히 이제 뭐 하루 이틀 같이 일할 것이 아니라 뭐 1년 일하고 말 것이 아니라 또 이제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 향후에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지점 중에 하나가 뭐 피지컬적인 능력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이제 멘탈 관리적인 능력이라든가 평소에 훈련하는 모습 많이 본다는 거, 저는 그것도 바람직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네.
자, 벌써 이야기 떠들다 보니까 야구 보기 좋은 시간 한참 지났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또 세 경기가 원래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우천 취소로 딱 한 경기만 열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도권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잠실하고 인천 경기가 취소되면서 사직에서 한화 롯데전이 열렸습니다.
네. 지금 또 사실 이 시점에 우천 취소는 예측하기가 솔직히 힘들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에 우천 취소가 되면 현재도 잔여 경기인데 언제 이 경기 열리나요?
그러니까 예비일로 편성을 미리 해놨어요. 예를 들면 NC 두산전은 9월 24일 화요일 날, 그리고 문학 LG전도 9월 24일 예비일 같은 날로.
네. 네.
그러니까 날짜마다 여기가 안 되면 요 날짜로 이동한다는 걸 해놨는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 이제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면 진짜 뒤에 밀려서 경기를 가을 야구 늦게 들어갈 수도 있는 경우도 생기고, 예. 그래서 대부분이면 요 안에서 소화하도록 KBO가 짜놨죠.
네. 근데 지금 오늘 이제 또 순연이 됐는데 사실상 여기서 가장 주목을 받는 팀은 LG와 이제 두산입니다.
네.
왜냐하면 둘 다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고 하향세기 때문에 이 경기를 좀 잡아야지만 본인들의 현재 입지, 두산 같은 경우에는 5위 혹은 이제 바로 자기 위에 있는 KT를 잡던가, LG 같은 경우에는 지금 KT가 두 경기 차로 쫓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단 말이죠. 오늘 우천 취소가 이 두 팀한테 약일까요, 독일까요?
저는 이게 실이라면 실이라고 할 수도 있고 득이라면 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즌 막바지에 좀 이렇게 지쳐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특히 이제 두산 같은 경우에는 선발 로테이션, 불펜진이 좀 많이 좀 지쳐있어요.
아.
마운드 전체적으로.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이렇게 뒤로 밀릴수록 선발 로테이션을 좀 조정이 가능할 상황도 이제 발생을 하니까 저는 지금 시즌 막바지에 이렇게 치게 되면 물론 이제 연전이 계속 생기게 되면 좀 안 좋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지금 지쳐 있는 상황에서 힘을 좀 더 비축해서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겼다.
네. 오, 낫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매번 예측했다가 욕먹는 정세영 기자님 오셨으니까 또 한번 예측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사실은 오늘 경기 결과 보고서 좀 한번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네.
결국에는 3, 4, 5가 지금 제일 관건입니다.
예.
사실상.
4, 5. 예.
예, 3도.
이제 3, 4, 5도.
3도. <laughs> 예.
왜냐면 두 경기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요.
3위 LG와 4위 KT가 두 경기밖에 차이 안 나는 게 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LG가 12경기 남겨놓고 KT가 10경기 남겨놨거든요. 근데 LG가 지금 페이스가 좋지 않고 두산도 페이스가 잠실에 지금 한 지붕 두 가족이 모두 페이스가 안 좋은 상황이라서 3, 4, 5, 6, 7은 모르겠어요.
6, 7까지는 일단 차지하고, 예, 6, 7은 차지하고 3, 4, 5를 봤을 때, 자, 3, 4, 5 순서대로 말씀해 보시죠.
네.
맨 마지막 시즌 마지막 장을 딱 덮었을 때 3, 4, 5
만약에 지금 현재 순위면 두산은 5위.
두산 5위.
네. 저 끝에서부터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진짜?
LG 4위, KT 3위. <laughs>
근데 많은 분들 그렇게 예측을 하지 않을까.
근데 그 정도로 지금 LG가 너무 페이스가 좀 좋지 않은 게 지금 LG는 8월 이후 그 LG가 시즌 시작했을 때 불펜 걱정을 가장 많이 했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8월 이후 불펜 평균 자책점이 9위입니다.
어.
심지어 6점대입니다.
네.
그래서 LG가 가장 걱정하고 시즌 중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했던 불펜이 전체적으로 다 흔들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타선이 작년만큼 짜임새 있게 뭔가 막 돌아가느냐 그런 것도 아닌 상황에서 강점이 없는 야구를 지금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특히 불펜 제가 앞에 말씀드렸지만 유영찬 선수 막 좀 흔들리고 있고요. 정해영 선수는 없고 지금 함덕주 선수도 기대 이하고, 그러니까 주력 불펜 투수들이 다 좋지 않습니다.
음.
반면 KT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운드의 힘이 괜찮고요. 그리고 박영현 선수 최근 몇 경기에서 좀 흔들리긴 했지만 박영현 선수가 지금 후반기 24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1점대 13개의 세이브를 따냈어요.
음.
확실히 뒷문을 지킬 수 있다는 힘이 있고, 그리고 KT가 보니까 8월 이후에 18승을 따냈는데 이 중 7승이 역전승이에요. 이 마운드 불펜의 깐깐한 이 좀 쫀쫀한 이런 활약을 앞세워서 이렇게 승리를 챙겨가고 있는데요.
네.
지금 KT는 우규민, 손동현, 김민, 뭐 박영현 요게 좀 제대로 맞물려 떨어지고 강철 감독의 이 강철 매직, 예, 요거까지 이제 좀 맞물리면서 뭔가 역전을 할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을 좀 많이 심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로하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마무시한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타선에서. 그런 타선의 곳곳에서 가을 야구를 자주 경험했던 이 타짜들이 많이 붙어 있다는 게 KT 힘이 되지 않을까?
야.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순위에서 조금 변화가 좀 생길 가능성이 있다.
현재로만 본다면
물론 틀릴 가능성이 높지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까 잠시 순위표 보셨는데요. 오늘 경기 결과 순위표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네, 뭐 일단은 오늘 변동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롯데와 한화 사이의 경기 격차입니다. 네, 순위가 바뀌었죠.
네.
네, 그래서 한화가 6위 SSG와 한 게임 차, 그리고 5위 두산과는 2게임 반 차. 롯데는 또 거기서 또 더 멀어진 상황이고요.
네.
역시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게 한화가 7위가 되고 오늘 승리를 했지만 3게임 반이에요.
네. 3게임 반이네요. 2게임 반이 아니라, 예, 3게임 반.
그러니까 10경기 남았는데 3게임 반은 이건 사실상 뒤집기 어려운 수치입니다.
예.
전승 가까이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 놓고도 상대의 결과를 좀 봐야 되니까.
자, 그래도 한화 롯데 팬분들 가시죠.
네.
전승 가시죠. 어디 한번 응원해 봅시다. 뭐 응원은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우리 맘대로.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경기 일정도 한번 쭉 살펴볼까 하는데요. 이제 기아의 매직 넘버가 5까지 줄어들면서 기아가 언제 우승 빵빠레를 울릴까 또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단 기아가 14일, 15일 키움과 2연전을 하고요. 또 16일 KT전, 17일 SSG를 차례로 소화하는데요.
네.
일단 올해 기아가 키움 상대 전적에서 10승 4패 완전히 압도하고 있고요. 또 KT를 상대로도 8승 7패로 우위를 점했거든요. 일단 기아 입장에서는 2위 삼성의 패에도 매직 넘버가 줄어듭니다.
그렇죠.
그리고 키움 경기를 모두 다 잡았을 때라고 이제 또 체크를 하고 하면 저는 추석 당일 혹은 그 다음날 정규리그 우승이 좀 그런 가능성이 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할 수 있다. 기아 팬들 입장에서 베스트는 이제 조금 뒤처지고 주말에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네.
원정에서 한다는 게 이게 상당히 부담스럽다요.
그렇죠. 예.
눈치도 엄청 많이 보이고요.
눈치 그러게 그 생각은 못했는데 <laughs> 눈치 보이겠네.
왜냐면 내 구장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승을 매직 넘버가 하나 혹은 두 개 됐을 때는 이제 계속 따라다닙니다.
<laughs> 네.
티셔츠, 모자, 샴페인, 꽃다발.
네네.
그걸 계속 따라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홈이었을 때는 좀 넉넉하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원정이었을 때는 너무 또 상대 구장에서 막 오버하고 이러면 욕을 먹거든요.
아, 욕해요 또 실제로?
아, 뒤에서 뭐야, 적당히 하지.
아, 뒤에서 적당히 하지. 예.
그래서 대부분 좀 짧게 치고 빠집니다. 빠지고 홈 첫 경기야, 홈 가서 그날 이겨도 져도 무조건 끝나고 나서 팬들과 함께 우승을 했다 하면서 이제 뭐 이렇게 이것도 이 플래카드도 더 또 펼치고 다시 펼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마련합니다.
홈 가서. 예. 네. 알겠습니다. 기아 팬들한테 추석 선물이 될지 혹은 주말 선물이 될지 일단은 우승은 뭐 거의 확정이라고 예, 확정이라고 말을 해도 될 것 같네요.
그냥 우승, 예, 거의 확정입니다. 진짜, 예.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